진화와 생물 다양성이라고 나오는데 요 진화라고 한다라면 찰스 다윈의 자연 선택설, 자연 선택설이 되어지는 거고, 이 자연 선택설은 변이종이 나타나고 이 변이종이 기존의 생물종과 적자 생존, 생존을 위해서 싸우다가 선택받은 아이들이 새로운 개체로 종으로서의 분화를 일으키는 것을 일어, 말을 하는 거고, 종의 분화가 일어났으니 당연히 여기서는 이것은 바로 생물의 다양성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같은 종끼리 있다가 다양한 변이가 일어나고 다양한 환경을 제공하면서 각자 선택받은 애들끼리 진화의 원동력에서 종다양성이 일어난다. 지금 박스 안에 있는 글씨를 위에 있는 요걸로 자연 선택설, 변이의 선택받아서 종의 분화가 일어났다. 생태계와 종다양성. 생태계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 얘는 환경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종다양성은 다른 종. 사실은 여기에 중간에 껴 있어야 돼. 환경이 달라요. 그러면 여기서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유전적 다양성이 생겨. 같은 종인데 다른 모습을 띠고 있는 거지. 그러고 있다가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아예 다른 종으로 분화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환경이 다름으로 인해서 다양성이 일어나고 다른 종으로까지. 그래서 음, 요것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 왜 생물이 다양해야 되느냐 라고 한다면 환경 변화에 적응이 높은 개체는 살아남는 거고, 그 다음에 멸종할 확률이 적으니까. 음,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집단을 볼게요. 여러 급격한 환경 변화했을 때 적응해서 살아남을 아이가 높아지니까. 음, 그 다음에 종다양성의 중요성이라고 되어져 있네. 종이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아까 좀 전에 했었던 먹이 그물이 복잡해지죠. 복잡해지니까 그만큼 안정적이 되어질 수 있어서 그림으로 보십시다. 종다양성이 높은 생태계와 낮은 생태계를 보게 되면 불안정해. 예를 들어서 개구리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멸종을 했다고 치자. 그럼 뭐 포식자는 죽어나가겠죠. 얘는 갑자기 늘어나겠지. 그래서 얘는 갑자기 또 줄어들겠지. 그래서 완전히 무너지겠네. 그런데 똑같이 개구리가 멸종하다 하더라도 얘 입장, 부엉이 입장에선 다른 거 먹으면 되잖아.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